네. 음, 파크, 파크 공원이에요. <laughs> 음, 조심하세요. 음, 여기 돌들이요. 그쵸? 좀 뭐 좀 할까 생각 중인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이렇게 단발해도 이쁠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어때요? 다 이쁘다고요? 어, 역시 센스쟁이. 그래서 음, 지금 요즘 고민은 살입니다. 살. 살을 과연 예전에 진짜 살 걱정을 안 했거든요. 왜냐면 살이 안 쪘어요. 안 쪘고 마음껏 먹었고 진짜 밤에 라면을 먹어도 뭐 재수없다고 하실 분들도 있지만 정말 여러분 공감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진짜 살이 안 찌는 체질이었고 밤에 아무리 뭐 짠 걸 먹어도 굶지도 않았어요, 저는. 근데 요즘은 그냥 안 빠지고 굶어도 안 빠지고 뭐 야채. 그래서 진짜 무슨 좀 뭐, 뭐 어디 가서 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찜질방 가서 한번 빼보고 <laughs> 안 되면 한번 진짜 빼서 어, 돌아와야지. 아니면 지금 계속 이러다가 저는 오십 킬로그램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 키로수에 되게 민감한 건 뭐냐면 모태가 안 나요. 그래서 옛날에 제 수많은 옷들을 입을 수가 없어요. 음, 여러분 그래서 조금씩 지금 자기 몸무게 어, 다 뭐 만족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같이 살을 빼야 돼요. 왜냐면 소식을 하고 날씬하게 살아야 건강하대요. 그 조사한 모든 그, 그 장수하신 분들은 다 소식을 했고 그리고 다 말랐고 많이 움직였어. 계속 쉴, 쉴 새 없이. 그리고 치매 예방에도 많이 움직여야 어, 치매에 안 걸린대요. 그러니까 머리를 계속 쓰고 계속 손발을 움직이라는 거지. 근데 우리 막 좀만 저기 하면 피곤하잖아요. 그 피곤하다는 말을 입 밖으로 꺼내면 안 돼. 아, 그냥 즐겁다, 재밌다, 기쁘다 이런 표현으로. 힘들다라는 단어를 좀 그런 단어로 교체해서 써보세요. 그러면 내 귀가 제일 먼저 듣잖아. 이렇게 어 힘들어, 피곤해, 짜증나 이 얘기가 내 귀에 먼저 들어오니까 그런 단어를 바꾸는 거야. 아, 오늘은 조금 즐겁네? <laughs> 어, 말도 안 되게. 아, 오늘은 좀 기쁘네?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엉뚱하게. 어, 뇌는 속는데요. 어, 차 너무 밀려, 팔 아파. 그렇게 해서 여러분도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 그랬잖아요. 삶은 즐기라고 있는 거지 계속 피해만 다닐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 행복하셔야 됩니다. 자, 행복 전, 전파사. <laughs> 행복 전파사. 어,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오늘은 또 왜 행복한지 알아요? 안 덥잖아. 비가 와서. 뭐 비가 와서 좀 젖을 수 있고 짜증나고 눅눅한데 또 나름 운치 있잖아. 이런 날씨도 봐야. 맨날 어떻게 쨍한 날만 있어. 아셨죠? 가는 중이에요. 오늘은 땀 좀 빼고 살을 일 킬로그램 뺐는데 다시 일 킬로그램 쪄가지고 충격받았습니다, 여러분. 으. 그럼 또 비가 오니까 운전 조심하시고요. 보우 언니도 어, 보우 언니.
보우언니 요즘에 커피 먹는데 엔 커피 먹으면 생각나는 그 사람. 뭐였지? 말이 없는 그 사람. <laughs> 비가 올 때 생각나는 그 사람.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나나나나나나나나. 어, 노래 못하겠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어, 너무 재밌다. 지금 아침이라 지금 제가 못하는 거예요. 원래 저녁엔 잘해요. 음, 딱. 찜질방에 도착했습니다. 비를 뚫고 왔는데 아무도 없죠. 저는 이렇게 아무도 없는 찜질방을 너무 사랑해요. 제가 주로 가는 방은 황토방. 황토방인데요. 보여드릴게요. 쭉 날씨가 안 보여요, 밖에가. 휴. 안 보이고, 자, 이렇게 들어옵니다. 제일 뜨거운 데 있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황토방. 짜잔, 아무도 없죠? 이야, 아무도 없는 <clears throat> 찜질방은 정말 힐링이에요. 와, 그러면 찜질 열심히 하고, 아유, 땀 빼고, 그리고 또 갈게요. 안녕. 어, 좋다. 음, 행복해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어, 아무도 없네요. 오, 여기 보우시스 여러분, 우리 여기서 만나는 거 어때요? <laughs> 여기 그 오백 명은 되니까 <laughs> 어, 오시면은 여기 꽉 차지 않을까? <laughs> 음, 좋다. 여기에서 가장 좋은 view는 어디일까? 그 앞일까? 뒤일까? 아, 여기 서야지. 음. 음. 여러분, 오늘도 힐링하는 하루 되세요. 저처럼 매 순간 그냥 즐기고 힐링하세요. 사랑합니다. 뭐지? 약간 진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콘트라 베이스 블랙인샷 이거 되게, 어, 화장실 잘 가요. <laughs> 나의 꿀템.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늘은 정말 열심히 살아야 내일도 오고 내일 모레도 옵니다. 그럼 빠이빠이.